엘지와 결별한 이후 KT와 삼 년 오십억 계약 체결, 금액 격차가 만든 결단, FA 시장의 흐름을 뒤흔들었습니다. KT, 김현수 영입 공식 발표, 계약금 삼십억, 연봉 이십억, 총 오십억의 초대형 조건, FA 최대어가 움직이며 판도가 바뀌었습니다. LG 팬들 충격 속 반응 쏟아졌습니다. 팀의 중심, 리더의 이탈, 예상 밖 결정에 믿기 어렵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 김현수의 LG 시절은 화려했습니다. 타율 영 점 삼영육, 백십구 홈런, 칠백오십일 타점, 두 번의 우승, 팀 리더 역할까지 완벽했습니다. 결정적 변수는 옵션 발동 실패, 자동 옵션이 무산되며 엘지의 이 년 이십오억 조건만 남았고 시장 판도는 급격히 흔들렸습니다. 결국 금액 차이가 이적을 만들었습니다. KT는 과감했고 엘지는 조심스러웠습니다. FA 협상은 그대로 금액 전쟁이 됐습니다. 차명석 단장 그의 결정을 존중한다. 돈 이야기를 꺼내본 적 없다며 오해 없이 보내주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아쉬움 속의 배웅이었습니다. 염경엽 감독도 삼 년 동안 너무 잘했다. 우승을 함께한 동료로서 김현수의 리더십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 존중과 감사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. KT는 왜 김현수를 택했나? 리더십, 꾸준한 타격, 강백호 박찬호와 시너지 기대, 전력 상승의 핵심 퍼즐로 평가됩니다. 김현수 KT의 가치를 인정했다. 팬들에게 죄송함과 감사를 전하며 KT에서 새로운 도전을 약속했습니다. 또 한 번의 전성기를 노립니다. LG 팬들 사이엔 배신감도 나왔습니다. 팔 년의 추억이 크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는 FA 시장의 냉정한 현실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.